자, 지금부터 공연 시작 전 인사 연습을 시작한다. 내가 시범을 보일 테니 잘 보라고. 특히 에무, 알겠지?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저희 원더랜드 쇼타임의 스테이지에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관객 여러분과 만난 기적, 행운, 감격으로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그럼 먼저 자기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 원더랜드 쇼타임의 단장, 하늘을 나는 페가수스의 텐마, 세상을 지배한다 츠카사. 이름하여 텐마 츠카사! 눈부시게 빛나는 미래의 스타 텐마 츠카사입니다. 저희의 쇼는 동화, 검과 마법의 세계, 우주 등 공연마다 여러분을 다양한 세계로 모십니다. 기상천외하고 불가사의한 저희의 쇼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laughs> 어떠냐? 완벽하지? 바로 이날을 위해 수업 시간을 희생하고 잠을 줄여가며 사키와 그 친구들과 함께 고심해서 완성한 회심의 인사다! 어, 사키는 내 여동생이야. 도움을 청했을 때는 별로 내키지 않은 듯 했지만 시험삼아 들려줬더니 도와줄게라더군. 게다가 소꿉 친구들에게도 의견을 구해서 인사의 완성도를 높여줬다고. 그런 거야. 즉, 그 인사는 나와 사키와 그 소꿉 친구들의 뜨거운 영혼의 결정체지. 응? 너희 왜 그래? 감동해서 말도 안 나와? 뭐야, 에모. 배? 딱히 아프지는 않은데. 아, 너 설마 내가 이상한 걸 먹고 머리가 이상해지거나 생각한 거야? 어? 니네까지 왜 그래? 그게 아니라면 너무 멀쩡해서 소름 돋는 다고? 나랑 애들의 회심의 역작에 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시험삼아 만든 인사를 들었을 때 사키의 반응? 얼굴이 불그락불그락해지고 몸은 바들바들 떨었어.
<laughs> 아마 그 시점에 걸작의 탄생을 예감한 게 틀림없... 아니라고? 뭐가 아니라는 거야? 너무 이상한 인사라서 내가 망신 당할까봐 도와준 거라고? 야, 에무! 네네! 납득하지 마! 너희는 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
원원 원더호이! 원더레즈 쇼타임의 오오토리 에무야. <laughs> 웃는다는 뜻의 에무가 이름이라니 귀엽고 재미있지? 이 이름은 내가 늘 웃으며 살아가길 바란다는 뜻이랑 이름을 들은 사람이 재미있다며 웃기를 바란다는 두 가지 뜻이 담겨 있어. 어때? 어때? 웃었어? 웃어주면 나도 기뻐. 그럼 바로 다음 기 원더호이 포즈를 하자. 어? 왜, 야니? 재미있으니까. 간다. 하나, 둘, 원더호이! 자, 축하사도 다 같이. 원원, 원더호이! <laughs> 본 공연에서 빨리 관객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다. 사람이 얼마나 올까? 할아버지랑 같이 봤던 때처럼 많이 와줄까? 아, 하지만 높이는 높일수록 좋겠지? 그러니까 그때보다 더 많이 이 피니스 원더랜드가 가득 찰 정도로 많은 관객분들이 와줬으면 좋겠어. 좋았어. 그러려면 원더호이 포즈를 더 연습해야 해. 어? 인사? 아, 그렇구나. 이거 인사 연습이었지? <laughs> 네. 그럼 어디 보자. 음, 원더 스테이지는 사람이 줄어서 쇼를 못하고 관객도 오지 않아서 침체된 시기도 있었지만 소중한 추억이 있는 스테이지니까 다시 쇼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뻐. <laughs> 원더 스테이지는 쇼마다 다양한 세계로 변해.
모두에게 즐거운 세계를 많이 보여주고 많은 웃음을 주고 싶어. 그러기 위해 나도 노력할게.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원더! 아이, 치카사, 왜 말리는 거야? 아까부터 화만 내고. 아, 혹시 배고파? 붕어빵 있는데 먹을래? <laughs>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사왔어. 잔뜩 있으니 다 같이 먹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지금 막 시작했는데 왜? 에, 왜 네네 로봇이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네네 로봇과 같이 해도 딱히 상관없잖아. 쇼도 같이 하는데. 아무튼 또 중간에 멈추지 마. 이래서야 연습이 안 되잖아. 아, 그럼 한 번 더. 오늘 저희 원더랜즈 쇼타임의 스테이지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더랜즈 쇼타임의 쿠사나기 네네와 네네 로봇입니다. 네네 로봇은 보고 놀라실 수도 있지만 이래봬도 노래하고 춤출 수 있는 로봇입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잠시 후 쇼에서 확인해주세요. 그 밖에도 꽤 특이한 동료들이 있습니다. 이 네네 로봇을 만들어준 사람이자 여러모로 머리가 좀 어떻게 된 연출가도 있고요. 늘 기분이 하늘을 뚫고 넘쳐서 툭하면 원더보이를 외쳐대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이상한 녀석이라고 할까요? 세계 제일의 스타가 되겠다고 매일 떠들어대는 바보가 있는데 뭐, 좋은 의미로 이상한 녀석들이 모였습니다. 저는 아동극단에 있던 적이 있어서 노래에는 자신이 있습니다. 네, 제대로 부르면요. 그러니까 그 즐거운 쇼를 보실 수 있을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이 정도면 되겠지? 무슨 불만 있어? 자칭 미래의 스타. 자칭이니까 자칭이라고 한 건데. 어, 그럼 더 좋은 별명이 생각나면 불러주겠지만 기대하진 마.
그보다 스테이지에 서기만 했는데 심리적으로 너무 부담이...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래, 알았어. 본 공연에서는 좀 더 제대로 할게. 네네로봇도 수고했어.
그러니까 공연 시작 전에 인사 연습이랬지? 이런 건 게릴라 퍼포먼스에서 많이 했으니까 자신 있어. 그래서 이왕 연습하는 거 마무리 인사를 하는 게 더 좋을 텐데. 게릴라 퍼포먼스는 끝까지 하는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응? 아, 알았어. 시작할게. 여러분, 원더 스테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더랜즈 쇼타임에서 연출가 겸 배우를 맡고 있는 카미시로 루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기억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 스테이지에는 인간 배우뿐만 아니라 특이하게도 로봇과 드론 등 기계로 된 배우들도 등장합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장치가 있죠. 마법처럼 스테이지는 아침과 밤을 오가고 마침내 여러분은 원더랜즈 쇼타임이 만들어낸 놀라운 원더랜드로 이끌리게 될 겁니다. <laughs> 어떤 세계로 가게 될까요? 마지막까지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음, 공연 시작 전 인사는 이 정도면 되겠지? 장치나 놀라운 원더랜드라는 대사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연출을 넣고 싶은데? 음... 그렇지, 츠카사군. 하늘을 날거나 폭발해볼래? 그렇군. 하늘을 나는 건 상의가 필요하고 폭발은 안 된다고. 그래도 상관없어. 부탁하고 싶었던 건 하늘을 나는 쪽이니까. 하지만 츠카사군 혼자 하는 건 임팩트가 좀 부족하겠는걸? 응. 네네 로봇도 나는 건 어떨까? 다리에 제트를 달고. 어때? 네네? 응? 네네 로봇에게 위험한 일은 시키고 싶지 않다고? <laughs> 그렇게 소중히 대해주니 제작자로선 고마울 따름인데? 그럼 츠카사군만으로 참을게. 아, <laughs> 실례했네. 부족하기는 해도 불만은 없어. 그럼 고맙게도 협력을 얻었으니 훌륭한 쇼로 만들어야겠지? <laughs> 기다리면서 기대해줘.